목사님만큼 재주가 없어서 <laughs> 제가 그래서 붙이기를 책을 많이 읽는 사람이 이긴다 이렇게 붙였습니다. 책 많이 읽으세요? 책 읽는 걸 좋아하시나요? 아니야, 아마 안 그렇다는 분이 훨씬 많을 것 같은데요. 일반적으로. 저는 책을 많이 읽는 편이긴 한데 책 읽는 걸 좋아하진 않습니다. <laughs> 솔직하게. 근데 읽어야 된다. 그래서 읽는데. 자, 지난번에 우리 A7070에도 이게 소개됐던 건데, 사람은 책을 만들고 책은 사람을 만든다. 이게 교보생명그룹, 교보그룹의 그 신누더라? 그 회장, 갑자기 까먹었네. 예. 근데 그 회장님의 이제 동상이라고 해야 되나요? 함께 이게 교보문고 앞에 이렇게 쓰여 있는 겁니다. 책이 바로 사람을 만든다. 제가 오른쪽에 책 그림도 이렇게 우리가 자주 보는 책들 이렇게 좀 해놨는데, 아무튼 책 많이 보세요, 진짜. 근데 많이 보셔야 됩니다. 책을 많이 보셔야 됩니다. 책을 읽어야 뭐가 된다고요? 사람이 된다. <laughs> 책을 읽어야 사람이 된다. 그래서 근데 재밌게도 뭐죠? 우리 ten core. 제가 일부러 다이아몬드가 되는 ten core 이렇게 붙였는데, 뭐 다이아몬드가 아니어도 암웨이 사업을 척하지 않는 사람은 뭘 해야 되죠? Ten core를 해야 됩니다. Ten core를. 근데 ten core 1번이 뭐냐면 바로 책 읽기예요. 책 읽기. 예. 매일 30분씩 읽는다. 아까 우리 최은혜 사장님이 목표 점검하실 때 보니까 운동도 매일 30분 하는 거, 걷기나 아니면 30분. 30분이 어떻게 보면 긴 시간이고 어떻게 보면 짧은 시간인데, 어떤 책 읽기, 매일 30분 책 읽기. 이거를 해야 된다 하는 거죠. 이걸 해야 된다. 그래야 사람이 된다. <laughs> 근데 사람이 되는 게 아니라 우리는 다이아몬드가 된다. 이런 뜻이죠. 책이 없는 세상을 상상할 수 있을까요? 책이 없는 세상? 아마 그렇게 안 될 거예요. 그죠? 책이 없는 세상은 없겠죠. 아주 그래서 예전에 옛날부터 아주 아주 오랜 옛날부터 글이라는 게 만들어지고 어딘가에 뭐죠? 돌에도 새기고 뭐 양피에도 새기고 어떤 뭐 심지어는 무슨 이렇게 대나무 껍질에도 새기고 어떤 글을 쓰기 시작하면 당연히 책이라는 게 생기죠. 그 책이 우리 사람들의 어떤 생각과 경험을 축적시키죠. 책이 없으면 다 잊어버리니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책을 읽어야 되는 이유입니다. 우리가 처음부터 모든 걸 경험하려고 내가 생각하지 않는다면 누군가의 지식과 경험을 받아들여야 되는데 그게 책이죠. 뻔한 얘기지만 너무너무 이런 생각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짐작할 수 있지만, 자, 책 읽지 않는 학생, 그거 어떻게 될까요? 책 읽지 않는 사업가? 꼭 암웨이 사업가 아니어도요. 예, 모든 성공한 사업가들 다 책 읽습니다. 예, 사업가뿐 아니라 어떤 그 우리가 상대적으로 비교하지 않아도 그냥 이긴다라는 표현을 저는 사실 되게 좋아하는데, 이기는 사업, 이기는 사람은 어차피 여럿이 함께 모여 사는 세상이니까 상대적일 수밖에 없다고 저는 보이는데, 그게 그리고 어찌 보면 좋은 일이죠. 우리가 잘 살고 싶을 때도 그냥 남보다 잘 살고 싶은 거예요. 물론 비교하지 않고 잘 사는 거 스스로 뭐 만족하고 행복하면 좋겠지만 그게 사람이 그게 될까 모르겠어요. 그래서 비교를 해보는 거죠. 근데 책을 읽지 않는 학생이나 책을 읽지 않는 사업가는 어른들의 가장 큰, 아이들은 자라면서 계속 책을 읽고 배우고 하는데 어른들의 가장 큰 약점이 뭐죠? 어른이라고 부르지만 사실 굉장히 많은 어른들이 더 이상 책을 읽지 않는다. 더 이상 책을 읽지 않는다. 따라서 더 잘 살기가 어려운 거죠. 하여튼 조금이라도 더 잘 살고 싶은 사람은 책을 읽어야 된다고 봅니다. 그 뭐 미래가 뻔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예, 뻔하지 않을까요? 근데 심지어는 우리가 조금 전에 5분 건강 배웠지만 건강도 그랬죠. 예. 공부하지 않는 반건강인의 건강이 더 나아질 리가 없겠죠. 그냥 의사, 약사, 병원에 기대는 수밖에 없는데, 그거는 이제 치료의 목적일 거고요. 건강이 더 나아지지 않을 거예요. 공부하지 않으면, 책을 읽지 않으면. 그래서 책이라는 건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걸 제가 그냥 한번 더 강조드려요. 이게 왜 시스템이 되냐면 우리 텐코어의 1번이 책 읽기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나는 책 읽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잘 못 읽겠어요. 싫어요. 그런데 암웨이 사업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책을 읽어야 됩니다. 1번이잖아요. 예. 척하지 않기 위해서도 읽어야 되죠. 책은 곧 생각이다. 이거. 그렇게 생각하세요? 책은 곧 생각이에요. 책을 읽는다는 것 한다와 동일한 단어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우리 저 워렌 아니죠, 예, 워렌 버핏 회장님, <laughs> 버핏 회장님의 이 책을 거의 매일 하루 종일 책을 읽는 거로 잘 알려져 있는데 그 사진을 못 구했어요. 제가 막 뒤졌는데 책을 곧 생각을 한다. 그 얘기는 책을 읽지 않는 사람들은 생각을 안 한다. 저는 그렇게 감히 단정 지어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생각이 없다. 따라서 생각을 많이 하는 사람보다 잘 살기 어려운 거죠. 그렇지 않을까요? 여기 우리가 다 아는 그 우리 삼성의 이건희 회장님도 이건희의 서재, 이건희 회장님과 관련된 그러한 책을 보니까 이건희의 서재라는 책이 있더라고요. 그게 무엇을 읽고 무엇을 생각하는가 여기 있잖아요. 이건희 씨는 무엇을 읽고 무엇을 생각하는가. 책이 곧 생각이라는 거를 그 제목에서 그냥 이야기를 해줍니다. 또 생각 그러면 빼놓을 수 없는 사람이 빌 게이츠죠. 빌 게이츠, Think Week. 분기별인가요? 3개월에 한 번씩은 이 한 주일 동안 생각만 하는 시간이다 그랬는데 아마 빌 게이츠도 다른 경우와 또 동일하게 생각하는 주간에 주로 하는 거는 책을 읽는 걸 거예요. 그죠? 그래서 책은 곧 생각이다. 자, 우리가 잘 아는 이 사분면입니다. 이거 사분면 설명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당연히 왼쪽에 시간과 노동을 바꾸는 사람들, 오른쪽에 사업과 투자가 있는데 누가 책을 많이 읽을 것 같으세요? 뭐 당연히 사업가 투자가가 봉급생활자는 어쩌면 제 직장 생활을 되돌아보면 책을 읽을 필요가 없어요. 다시 말하면 생각할 필요가 없는 거죠. 뭐 이런저런 생각이 없는 건 아니겠지만 사실 깊은 생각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시간과 돈을 바꾸는 거니까. 아마 대부분의 자영업자도 전문직도 자격증을 따고 나면 생각이라는 걸 별로 못할 거라고 봅니다. 근데 우리가 인세적 수입이 있는 오른쪽 사분면으로 가려고 또 그래야 풍요롭게 부자가 돼 살 수 있다라고 이렇게 알고 있고 주장하고 있고 모든 사람이 얘기하고 있는데 그쪽은 바로 생각이 많은 책을 읽는 사람이고요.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결국 부라는 거는 넓고 깊은 생각이 주는 보상이다. 이런 생각인 거죠. 넓고 깊은 생각이 주는 보상이에요. 그래서 근데 생각이 뭐니 이렇게 따지면 힘드니까 책을 읽자. 책을 읽자.
자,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시간, 글쎄요, 시간 잘 보내고 싶지 않으세요? 심심해서 시간 어떻게 죽이지? 혹시 그렇다 하더라도 책을 읽으시면 되겠죠. 그 시간에. 만날 사람이 없어. 그러면 어떻게 해요? 책을 읽으면 되죠. 뭐 후원이 잘 안 된다? 아, 답답하다. 그러지 말고 책을 읽으면 될 것 같아요. 닷사포로에 가고 지중해 크루즈에 가고 싶다. 그러면 일단 책을 읽으시기를 권합니다. 책을 읽기를 권합니다. 그래 우리 텐코의 1번이 왜 책 읽기인지를 우리 시스템이 어떻게 구성이 되는지, 성공 시스템이 무언지를 설명보다도 이렇게 우리가 이해하려는 차원에서 제일 먼저 책 읽기를 선택을 했습니다. 자, 책을 읽는다는 것은 어떤 거냐면 생각을 한다는 말과 동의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제 가까운들 이렇게 뭐 속속들이 내용을 알 수 없지만 책 안 읽는 분들 진짜 많아요. 뭐 매일같이 유튜브 보고 SNS 들여다보고 뭐 이건 많이 하는데 책을 안 읽죠. 책, 자, 오늘부터 음원도 듣고 다 많이 있는데 일단 책 읽기를 꼭 생활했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을 이렇게 이야기 드리면서 마치도록.